안녕하세요. 옆집 언니처럼 포근하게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노트픽 에디터 3입니다. 5월은 어린이날이나 어버이날 등 다양한 행사로 가득하죠. 이런 즐거움이 가득한 날들 사이 드디어 2021년 2분기 삼성 갤럭시북 신형 라인업이 출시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된 노트북 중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업 모델 갤럭시북 프로 360에 대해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모델이니만큼 소개해드릴 내용이 정말 많으니까요. 이제부터 저를 따라오시죠. 지난 4월 말에 첫 단독 갤럭시 언팩 행사를 통해 갤럭시북을 소개했는데요. 스마트폰에서의 사용자 경험을 노트북에 녹여서 간편하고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하도록 한층 발전되었습니다. 특히 갤럭시북 프로 360은 2in1 노트북 PC로 초슬림 베젤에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서 전작보다 더욱 얇아졌고 360도 회전 가능한 힌지로 매우 활용도가 높아졌습니다. 먼저 갤럭시북 프로 360의 패키지 구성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더욱 얇아진 패킹이 눈에 띄는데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프로 360 본체가 있고 더욱 작아진 어댑터와 C2C 케이블 그리고 quick start guide가 있습니다. S펜과 C2 USB, HDMI 젠더도 보이네요. 심플 그 자체입니다. 이 노트북은 갤럭시북 프로 360 NT950QDY A51A 모델입니다. 15.6인치 OLED 디스플레이와 1kg 초반대의 1.39kg, 11.9mm의 매우 얇은 두께로 되어 있어서 학교나 집, 그리고 도서관 등 휴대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학생분들이나 사회초년생분들에게 아주 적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갤럭시북 프로 360은 총 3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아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함이 돋보이는 미스틱 골드, 심플하고 세련된 미스틱 네이비, 고급스러우면서도 시크한 느낌이 풍기는 미스틱 실버가 있습니다. 재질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풀 메탈 금속을 이음새 없이 깎은 이 싱글 셀 기법을 사용한 바디로 보다 견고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얇고 가벼운 크기만큼이나 중요한 게 안정성과 견고함이겠죠. 프로 360은 미군사 표준 규격인 밀스펙 인증을 통과했습니다. 따라서 내구성은 물론 높은 수준의 보안성으로 해킹의 위협에도 안전하게 데이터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북 프로 360은 360도 회전하는 힌지가 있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자의 편의성에 맞춰서 여러 가지 모드로 변경해서 화면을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평소 웹서핑을 하거나 문서 작업을 할 때는 일반적인 노트북 모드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고요.
다른 사람들과 회의를 하거나 노트북의 자료를 함께 볼 때는 화면을 180도로 펼쳐서 내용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 강의를 듣거나 여가 시간에 영화를 볼 때는 이렇게 패널을 젖혀서 텐트 모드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의외로 견고해서 영화 감상용으로는 딱입니다. 마지막으로 패널을 완전히 접은 태블릿 모드도 있습니다. S펜으로 필기를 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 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이 전작과 달라진 S펜은 어떻게 바뀌었고 어떤 기능을 지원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펜을 활용하기에 훨씬 더 좋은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해봤는데요. 이 S펜은 전작에 비해서 두께도 두꺼워지고 길이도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잡으면 진짜 펜을 잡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필압도 4096단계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정교하고 섬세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삼성의 필기 어플리케이션이나 그래픽 툴인 삼성 노트를 활용하면 필기를 하거나 아니면 회의 때 중요한 내용이 있을 때는 여기다가 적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펜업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 가지 그림 도안들이 있는데요. 다운받아서 색칠할 수도 있고 지금 저처럼 짜라란! 그림을 내가 직접 그리거나 실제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린 그림을 자랑할 수도 있겠죠? 갤럭시북 프로 360은 전작에 존재했던 LED 백라이트 패널이 빠지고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돼서 노트북이 전체적으로 더욱 얇아지고 가벼워졌습니다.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서 DCI-P3 기준 컬러 볼륨 120%로 표현해서 시각적으로 생생하고 다이나믹한 색감을 나타내주는데요. 디스플레이 밝기도 사용자의 환경마다 다르게 구현되는데요. 영상을 볼 때 300니트의 일반적인 화면 밝기에서 HBM 자동 밝기로 370니트를, HDR 영화나 스트리밍 콘텐츠를 볼 때는 최대 500니트까지 자동으로 밝기가 조절이 됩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편의성까지 제공해주네요. 디스플레이의 응답 속도도 빨라져서 잔상 역시 최소화했습니다. 일반적인 디스플레이 속도가 6ms라고 하면 프로 360은 0.2ms로 흐른 듯한 그 끌림 효과를 억제합니다. 또한 블루라이트 파장도 70%나 낮춰서 장시간 화면을 봐야 되는 사용자의 눈 피로도 감소를 도와줍니다. 선명한 화면만큼이나 또렷하고 풍성한 사운드 또한 중요해졌죠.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어떠세요? 풍부한 음질 들으셨나요? 서라운드 음향 효과인 돌비 애트모스 기술을 통해서 현장감 넘치는 느낌을 전해줍니다. 출력되는 소리를 최적의 음향으로 만들어서 더욱 생생하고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해 주는데요. 여기에 압도적이고 섬세한 소리를 출력해주는 AKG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성능입니다. 갤럭시북 프로는 11세대 인텔 코어 i5 1135 G7 프로세서와 내장형 그래픽인 인텔 아이리스 Xe 그래픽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내장형 그래픽만으로도 영상 스트리밍과 고화질 영상 감상, 간단한 게임 등 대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사용할 만한 프로그램 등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장 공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SSD는 4세대 256GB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3세대 SSD 대비 읽기 속도는 무려 1.8배, 쓰기 속도는 1.2배 빨라져서 작업 효율성을 높여주었습니다. 이외에도 NVMe SSD와 마이크로 SD를 추가해서 간편하게 저장 공간, 스토리지 용량 확장이 가능합니다. 잠깐 I/O 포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본체 좌측에는 USB-C 포트, 빠른 데이터 전송을 돕는 썬더볼트 4, 상태 표시 확인이 가능한 status LED가 있고, 우측에는 헤드셋 잭, USB-C 포트, 그리고 마이크로 SD 슬롯이 위치해 있습니다. 사용자 편의성을 높인 업그레이드 기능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넓어진 커브드 키캡은 흔들림이 적어서 좀 더 정확하고 안정적인 타이핑이 가능하고 탄성을 높여서 통통 튀는 듯한 타격감을 제공합니다. 전작에 비해서 개선된 이 우측 Shift 키는 보다 넓어졌어요. 그래서 지문 인식키와 전원키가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딱 누름과 동시에 윈도우로 진입하는 속도 또한 훨씬 빨라졌습니다. 이렇게 FN과 F9키를 동시에 누르면 키보드 부분에 불이 들어옵니다. 어두운 곳에서도 키보드 자판이 잘 보이기 때문에 오타율이 줄어듭니다. 이 터치패드 또한 상당히 넓어졌는데요. 전작에 비해서 23%나 커져서 마우스 없이도 노트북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 function 키와 F11키를 동시에 누르면 펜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도서관에서 사용할 때는 저소음 모드, 컴퓨터의 성능을 극대화해서 사용할 때는 고성능 모드 등 모드를 변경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최적화 모드와 무소음 모드 역시 지원하고 있습니다. 노트북을 한층 더 안정적이고 조용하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모드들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이 밖에도 F10키는 녹화 녹음 기능을 on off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F12키는 FN, Function lock key가 활성화되면서 이 function key를 누르지 않아도 F1부터 F12까지 hotkey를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강의 내용을 다운받거나 비대면 강의 시청 등 무선 네트워크 연결도 참 중요한 요소인데요. 와이파이 네트워크 프로토콜도 최신 와이파이 6로 고해상도 동영상 스트리밍은 물론이고요. 데이터 통신까지 끊김없이 빠르게 구동됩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배터리 사용 시간도 참 중요하죠. 1회 충전으로 최대 20시간까지 하루 종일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깜빡 잊고 충전을 못했을 경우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inbox된 정품 충전기를 사용해서 30분 충전해 주시면 최대 8시간가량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 어댑터 크기도 경량화가 됐는데요. 전작에 비해서 52%까지 크기가 축소됐습니다. C2C 포트를 제공하기 때문에 C포트 충전을 하는 갤럭시 기종, 스마트폰이나 웨어러블 기기도 충전 시에 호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북 프로 360은 갤럭시 모바일 DNA와 강력한 노트북 성능이 결합된 제품으로 스마트폰, 태블릿, 무선 이어폰 등 다양한 갤럭시 제품들과의 매끄러운 연동성, 삼성 노트북만의 차별화된 기능을 제공하는 갤럭시 ecosystem의 반영입니다. 그러면 그 견인 역할을 하는 관련 어플리케이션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martThings 어플리케이션입니다. SmartThings로 노트북으로도 가전제품이나 스마트 기기에 대한 제어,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노트북이 컨트롤할 수 있는 활용폭이 전자제품으로도 확대가 되었다는 거죠. 이 밖에도 갤럭시 버즈 시리즈의 케이스만 열면 자동으로 노트북과 연결되는 블루투스 간편 연결과 네트워크 연결이나 계정 로그인 없이 여러 파일을 갤럭시 기기 간 쉽고 간편하게 공유할 수 있는 Quick Share, 그리고 기존 노트북에 저장된 파일이나 노트북 설정을 새로운 노트북으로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갤럭시 북 스마트 스위치 역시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롭게 선보인 2021 갤럭시북 프로 360을 저 에디터 슬과 함께 살펴봤는데요. 홈스쿨링, creating 등 멀티태스킹에 적합한 갤럭시북 프로 360, 특히나 최신 디지털 기기에서 아날로그 감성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하게 권장드립니다. 삼성전자몰, 엔씨디지텍, 네이버 스토어를 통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할인 혜택에 포인트 payback은 물론이고요. 제품에 대한 정보나 게릴라 할인까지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만나보세요. 자, 그리고 스토어 찜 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노트픽 에디터 슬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